서울시 소속 7급 공무원이 8일 극단적 선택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A씨는 서울시립미술관에서 근무해온 20대 주무관으로 7급 공무원으로 알려졌습니다. 한 언론사에서는 다소 이른 나이에 공무원 시험에 합격해 직장 내 괴롭힘으로 힘들어 했다고 보도했습니다. 유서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. 서울시립미술관 SNS에 진상을 규명하라는 글이 올라왔는데요. 이를 근거로 일각에서는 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만 20세에 7급 공무원에 합격했다고 소개됐던 김모 씨와 동일 인물이 아니냐는 추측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방송에 출연했던 김 씨는 당시 방송에서 원두커피 갈아놓은 가루를 먹으며 잠을 쫓았다고 치열한 준비 과정을 전했습니다. 이어진 공무원의 장단점을 묻는 질문에 같이 일하는 분들이 모두 내 아버지 뻘이다라면서 내 얘기는 아니고 지인의 지인에게서 들은 얘기인데 내가 직장에서 잘리지 않는 것이 장점이다. 하지만 상대방도 평생 잘리지 않는다. 라고 말했습니다. 해당 방송 주인공 김 씨가 A씨와 동일인인지 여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다고 합니다. 김 씨 출신 대학교 게시판에는 동일인이 맞다는 글이 게재됐지만 애도가 이어진 뒤 그의 인스타그램이 비공개로 전환된 사실을 근거로 아직 추측에 불과하다는 의견도 개진되고 있다고 합니다. 이런 가운데 김 씨의 업무표 또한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급속히 확산되고 있습니다. 사건을 접수한 경찰은 A씨의 직장 동료를 포함한 주변으로부터 자세한 경위를 파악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미술관 측은 A씨에 대해 직장 내 괴롭힘 등은 없었다는 입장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방송에 출연했던 김 씨가 A씨와 동일 인물인지 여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. 김 씨의 인스타그램은 비공개로 전환됐고 서울시립미술관 SNS에는 사실을 확인하는 댓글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. 어린 나이에 공직에 입직한 것도 대단한 일인데 안타까운 일입니다. 삼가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 이상 오늘의 뉴스 오뉴양이었습니다.